여러분들 116페이지 논리형 문제 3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그 글을 요약해라 문제 되죠. 자, 이 문제 어떻게 간다? 그렇죠. 마지막에 주어진 결론되어 있는 문장 속에서 A와 B의 단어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편지를 받거나 이메일 메시지를 받는데 이 편지와 이메일 메시지가 플러스 마이너스 둘 중에 하나 받게 되신다면 가장 해야 될 policy라는 건 정책이 아니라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그 상황 속 관계 속에서 감정을 나쁘지 않게 하는 행동입니다. 즉 관계를 자, 서로 만족하거나 서로 피해가 가지 않는 형태로 할 수 있는 행동은 바로 무엇이냐면 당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당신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빈칸하는 겁니다. 자, 플러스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해야 되는 거죠. 이유가 뭐예요? When 덩어리이기 때문에 원인과 결과잖아요. 자, 이런 거 볼 때 어떻게 하자? 마지막 문장에서 위에까지 먼저 봐주고 첫 번째 문장 봐주자. 맞죠? 즉 마지막 둘, 첫 둘 봐주시겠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 문장. 자, 여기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당신께서, 만약에 당신이, 만약에 너가 정말 기분 나쁜 메시지를 받습니다. 이것과 같은, 즉 앞문장에 나왔던 것 같은 기분 나쁜 메시지 받으면 즉각 답변하지 마세요. 즉 답변을 뒤로 미루세요. 마이너스 답변 편지 받으면 뒤로 미루세요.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요. 아무리 당신이 정의롭고 당신이 올바른 사람이거나 아니면 당신이 이러한 메시지를 받아서 화가 났다라고 outraged, 화가 났다라고 느낄지라도 당신의 감정이라는 게 자, 당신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능력을 이겨낼 수 있어요. Get the better of your ability 한다는 건 overcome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을 이길 수 있겠죠. 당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이겨버립니다. 즉 이성보다 감성이 더 뜨겁기 때문에 이성은 차가운 coldness고요. 감성은 뜨거운 hotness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메시지를 받게 된다면 당신의 이성이 아니라 감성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and 뒤에 갑니다. 충분히 모순적으로 당신은 결국에 어떻게 된다? 생각은 아, 내가 뭐 참고 아니면 내가 이성적으로 답변해서 내가 논리적으로 한번 이 사람과 이런 메시지 보내는 사람과 내가 설전을 벌여봐야지 이런 생각을 할지라도 결국에는 감정이 앞서게 되어서 end up, wind up의 동의어죠. 예, 겉으로 봤을 때 상대방을 똑같이 공격하는 반대 공격, 뭐 맞받아치는 공격자라고 보일 가능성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빈칸에 들어갈 거는 어떤 메시지 받은 거예요? Unsettling message, 플러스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고 상대방의 기분을 해칠 수 있는 그런 단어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4번, 5번 둘 다 플러스죠. 사업, 사업 같은 motivational, 동기부여하는 거 아니고요. Incomprehensible, 이해 못하는 거 나쁘지 않은 마이너스입니다. Thoughtless, 생각 없이 보는 거 다 마이너스입니다. Disrespectful, 자, 이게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게 할 수 있는 무시하고 멸시하고 기분 나쁘게 하는 뜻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1번이 가장 가깝고요. 자, 부정적이니까 어떻게 해라? Ignore, 무시해라. 위에 나왔던 거 not respond immediately가 가깝죠. 따라 정답은 1번이 되는 겁니다. 자, 2번에 criticize, 비난하라는 건 나온 적 없는데요. 마지막에 aggressor가 나왔다고 해서 뭐 한다?
아, 그래서 비판하구나. 그래서 공격하는 사람처럼 보이구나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correct는 자, modify, edit, 수정하다 뜻으로서 들어갈 수 없겠죠. 자, affirm이라는 건 확인하고 인정하다의 뜻입니다. accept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초반에 무슨 얘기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감정이라는 게 아주 정말 단순한 메시지들의 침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작성하는데 거기에 감정이 들어갈 수 있다 이거예요. 주제죠. 자, 몇몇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편지나 이메일 메시지를 보냅니다. 근데 이 편지나 이메일 메시지가 겉으로 딱 눈에 띄게 공격적이거나 정말 더러운 얘기, nasty, dirty가 되겠고요. 더러운 얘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 이때 tempt라는 거는 자, lure, lure, 우리들을 유혹해서 그 보낸 사람과 respond in kind라는 건 같은 형태로 해요. 즉 보낸 사람이 역겨운 메시지 보냈으니까 우리도 역겨운 메시지 보낼 수 있도록 유혹해 버리게 만듭니다. 즉 감정이 활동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at times, 때때로 우리는 아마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즉 역같은 메일을 받아서 역같이 보내는 거예요. 자, 그 뒤에 갑니다. How would you feel? 당신 어떻게 느끼게 될까요? 당신 이런 메시지 받게 되면 어떨 것 같아요? 자, 누가 한 일이 당신 생각에 do you think do better? 어떠한 누가 편지를 서로에게 내가 받고 그 사람한테 보냈는데 도대체 누가 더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내 메시지일까요? 당신 메시지일까요? 아니면 누가 더 잘, 저 better는 well의 비교급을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더 서로를 빡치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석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내 메시지가 당신을 빡치게 할까요? 아니면 당신의 메시지를 빡치게 할까요? 자, 이런 얘기 던지고 질문에 따른 답변이 이 글의 주제입니다. 자, 가장 가능성이 큰 게 당신이 이렇게 느끼게 될 겁니다. Feel like, like처럼 느끼게 될 거예요. 자, 이거 오타 같은데. 당신에게 그 역겨운 메시지를 그 보낸 사람을 빡치게 하는 경우가 더 커질 겁니다. 당연히 there are certain people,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들을 over the edge of civilized decorum. 이때 over the edge라는 건 경계선을 넘게 해버리는 겁니다. 문명화된이 아니라 배운이에요. Civilized 동의어는 cultured, learned예요. 자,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면서 배우게 된 예의범절의 한계선을 넘게 밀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사회엔 존재합니다. The question is, 여기서 문제는 how to respond to them. 그들에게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이 바로 문제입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in this case, 그러니까 누군가가 우리의 예의범절의 한계점을 넘어서서 완전 양아치가 되게 만드는 거죠. 자, perhaps 아마도 it's best not to respond at all. 자, 가장 최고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역겨운 메시지 받았다면 괜히 똑같은 비슷한 메시지 보이면 우리까지 더러워지니까 아예 반응을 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the writer is clearly upset. 글을 쓴 사람이 명백하게 빡치고 완전하게 화로 가득 차 있어요. Perhaps even insecure. 아마도 심지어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About something you may have said or suggested. 당신이 아마도 말했던 것이나 아니면 예전에 제안했던 것 때문에, 그 무언가 때문에 불안정함을 느끼고 화를 내고 그 다음에 분개해 있는 상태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뒤에는 우리가 봤던 문장이죠. 자, 이 글의 주제는요. 부정적인 말을 들었다 할지라도 바로 똑같이 부정적인 말로 맞받아치지 말자. 차라리 무시하는 게 낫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내용 정리와 어휘 정리 부탁드립니다.